커피를 마시는 스시슨 직원.
안 찍고 있어.
코트에 물이 끓고 있을 거야. 커피나 한잔 하지. 가루커피 두 스푼, 설탕 하나, 크림은 두 개다. 그는 물을 따른다. 기회주의자의 해 벌린 군내 나는 입술이다. 커피가루, 설탕가루, 크림가루.
옛날에 이렇게 남는 짬뽕이 다.
나는 두 손으로 잔을 받아쥔다.
어.
하늘을 볼 수 없게 되고 말았어. 왜? 난 손이 떨려서 견딜 수가 없고. 병도 지독한 병이야. 그들은 서로를 바라본다. 사무실 밖 발자국 소리 어지럽다. 밤을 틈타 걸린 대자보를 찢어밟고 있는 게다. 나는 담배를 집어든다. 방관자의 암세포는 결국 전신을 딱딱하게 먹어버리고 말지. 죽은 아이를 안고 있는지 하늘 시커하기는. 자, 커피나 한잔 하지. 그런데 우리들 손도장은 아직 유효한 걸까? 왜 이러는 거지?